자, 이제 빚더미에 앉은 여러 이야기들이 나온대요. 잠깐 잠깐 추스려보면 세수 부족에 올 상반기가 백십삼 조 급전을 써버렸습니다. 세수 부족, 세금을 기업이니 개인이니 뭐 종부세니 뭐니 다 줄어들어가지고 세수 부족으로 올 상반기에 우리나라 국채를 팔아서 천백삼 조를 급전으로, 급전으로 썼다는 내용입니다. 보면은요, 오 대 은행 가계대출 나흘 새에 사 일 만에 이조 이천억이, 이조 이천억이 또 사 일 만에 올라갔고요. 부동산 영끌의 주식 비투까지. 예? 월급쟁이들 돈 잘 주죠. 월급 일 년에 한 오천만 원 받는다, 사천만 원 이러면 그거 대비 삼천, 이천 빌려 쓸 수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나라가. 그거 가지고 비트코인 싸니까 비트코인 막, 막 들어가는, 비트코인 오천, 오만 육천 지금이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식 사고. 예? 그리고 가족이 있는 애들은 갑자기 비싸도 된다. 십이억이면 어때? 십삼억이면 어떻고? 나라에서 지금 오억 빌려주니까 그거 가지고 가자. 그리고 우리나라에 지금 소비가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빚더미에 우리나라는 앉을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 자, 보면은 기업, 가계, 정부 이렇게 합친 빚이 자그마치 육천조예요. 전세 대출을 비롯해 뭐 엄청 더 많죠. 칠천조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만 계속해서 빚이 늘어나고 있어요. 예, 부동산을 잡는다 잡는다가 아니고 갑자기 계속 부동산 떨어질까 봐 옆구리 찌르고 앞구리 찌르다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다. 보면은 내 집 마련 타이밍이 왔다. 모르죠. 공부가 안 돼 있는 이 인간들이 바로 이공삼공 삼공이죠. 이십만 무주택자들이 바로 열 명 중 일곱 명이 집을 샀습니다. 와, 내 집 마련 타이밍이야. 전세 다니고 이사 다니고 그런 거 너무너무 싫어해요. 자기가 엄청 부자인 줄 알아. 지하당 방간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 연립주택 들어가면 안 되고. 에? 우리 땐 다 해본 것들. 미국으로 말하자면 유닛. 한 집에 여러 세대가 사는 거. 저도 어린 나이 중학교 때 그런 데서 살았습니다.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밖에서 줄 서가지고 옆집이 들어갔다 나오면 또 제가 들어가고 제가 나오면 또 옆집이 들어가고 이런 데서 살기 싫어하고 전부 아파트 아파트 그러면서 시골로 내려가고 아파트가 시골로 가면 싸니까 여기 시골로 일산 뭐 파주 의정부 아니면 송도 이런 데로 가. 직장은 전부 가까운 데 있는데 시골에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시간만 네 시간 다섯 시간 숨을 죽여. 그리고 다니는 겁니다. 왜? 편안하게 살려고. 고생은 싫다. 나는 편안하게 산다. 우리 엄마 아빠 연립빌레 살았던 거 너무 지겹다. 아파트! 이러면서 전부 이제는 집까지 사는 겁니다. 아파트는커녕 이제는 집까지 사자.
부동산이 꿈틀대기 시작한 게 몇 년입니다. 부동산 꿈틀, 바로 영끌족이 주담대 세 달간에 십오조 이 오천억을 십오조 오천억을 빌려 세 달 동안에요. 그래서 집을 샀다. 전세는 무슨 얼어 죽을, 너희들 이제 이 년 살았으니까 나가. 그 소리 듣기 싫다 이거예요. 이게 싫은 소리 싫고 반지하 싫고 연립빌라 이런 데 불편하고 좋은데 화려하고 좋고 어? 이런 데서만 산다고 하니 이게 빚을 내야죠. 빚을 내면 뭡니까? 아무리 둘이 벌어도 이자 사억 오억 썼다. 이백만 원 금방 나가요. 나라도 좀 잘못한 게 이자 막 뭐 내고 그냥 갖다 써라. 그리고 이자를 억지로 내려가지고 대출을 주고 그 이자 지네가 내린 거는 빵꾸 난 거는 우리 세금에서 다 맞고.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지금? 에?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미친 서울 집값 컴백했다. 비싸도 사자. 집 한 채가 십이억이다. 역대 최고치. 비싸든가 말든가. 이게 지금 뭐, 뭐, 뭐 하여튼 생각 없이 그냥 뭐 들어가고 빨자. 이사 다니면 뭐하냐. 적자는 보지 않겠지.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뭐 나라에서 어떻게 해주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건지. 예? 나중에는 저 근저당 설정 해둔 사람들이 때로 한 삼백만 가구가 나와서 으쌰으쌰 하면 이제 국민의 세금으로 다 <laughs> 국민의 세금으로 다 막아줘야 됩니까? 예? 아, 이게 정말 너무 힘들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뭔가 대책이 없는데 무조건 집부터 산다. 미친 집값이다. 여기에는 그냥 집밖에 없다. 사버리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도 다 지은 새 집이 텅텅 악성 미분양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만 삼천 가구가 쌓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만 삼천, 한면으로는 이렇게 만 삼천 가구 이런 상황. 전체 부동산 미분양은 칠만 이천 가구, 조금 있으면 팔만을 향해서 가고 있겠죠. 이런 상황이라는 것도 여러분 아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미분양에다가 뭐 이런 것들이 쌓여가고 있는데 이건 뭐냐? 어? 값이 오르고 신고가 치고 때리고 이건 뭐냐? 될 곳만 된다. 부동산 양극화의 확산이다. 들어보셨죠? 여러 애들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셨죠? 부동산 양극화다. 강남 일부의 부유층이 사고 팔고 지가 판 집 육십억 받아가지고 오억 더 붙어서 더 큰 집으로 가고, 그거는 원래 옛날부터 서민층이나 중산층이나 상류층도 한양아파트 이곳 압구정동에도 현대아파트 십억일 때도 팔면 또 큰 평수로 가면서 삼억 더 얹어가지고 큰 평수로 이사. 그런 시스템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나 육십억에 팔았는데 다시 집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그런데 내가 사십 평 가지고 있었는데 오십 평을 간다? 아, 그럼 팔십억. 오케이, 콜. 팔십억으로 가자. 그러면서 거래. 거래가 맞냐?
내가 볼 때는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부유층의 일부 인간들이 하는 네 개, 다섯 개, 세 개 이런 것들만 신문에 나와가지고 일부 강남 일부의 부유층이 지금 행하고 있는 부동산 가치 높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그리고 정책 자금으로 지금 투기바람이 불어서 사람들이 너도 나도 집 사고 보자. 안 사면 뭐하냐. 젊은 애들은 고생하기 싫다. 집부터 사놓고 보자. 오, 이자 적게 주니까 콜. 여러분, 붕괴의 조짐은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히든 카드가 쪼그라들면 그것은 빚더미에 앉으면서 종착역에서 여러분들은 마지막 길로 들어서는 젊은 나이 삼십, 이십, 이십은 뭐 그렇게 부모님이 돈을 댔겠죠. 사십 초까지도 부동산으로 승부를 볼 때가 아니라는 말씀을 이곳에서 드리고요. 막차 끝마무리 제발 모든 것이 다시 원상복귀로 가는 그날이 있을 거라는 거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여러분, 저는 오늘 한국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하와이에서 좀 준비를 한 후에 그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와이 갔다가 이제 엘에이로 짐을 싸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붙이고 차도 붙이고 그리고 엘에이로 가서 또 엘에이에서 오랜 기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한국에서의 멋진 기억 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